서은아, 엄마 이거 너무 똑같이 그렸지? Same. Sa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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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me. 서 똑같지? 여보, 나 내 그림 생각 어때?
똑같다.
<laughs> 그림 실력.
잘했네. 꾸꾸리 줘? 꾸꾸?
꾸꾸리 주래.
아빠가 지금 닦고 다 닦았어. 근데 여기 뒤에가 좀 날카로워. 이게 <laughs> 저렴한 거라서 나 아빠 그냥 꾸꾸리 인형을 사줄 걸. 서은이가 너무 가지고 싶어 해가지고.
가도 돼요? 봐봐, 지금 눈빛이 받고 싶어.
이거 많다.
꾸꾸랑 이리 와.
이거 쓰고 버려야 되겠다, 그치?
어, 버려야 돼. 또 있어. 일회용이야, 그거.
많다.
어. 선아, 미안해. 좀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꾸꾸나, 이러. 선아, 그건 뒤로 왜 이렇게 뒤로 하는 거야? 이렇게 해야지. 김, 서, 은, 김서은.
그런가?
김서은. 엄마 이름은 뭐야? 엄마 이름은 이, 보, 름. 아빠 이름은 김, 시, 니은.
서은아, 아빠가 그 꾸꾸리 스티커 제거만 지금 15분째 한 것 같아. 잘 갖고 놀아야 돼, 서은아.
어, 이제 어때? 부드러워졌어? 오, 좋아.
좋네, 저기. 저것도 사포잖아, 사포.
어, 사포.
아, 근데 여기가.
그럼 또 다시 또 긁어. 버렸어?
아, 그럼 여기 뒤쪽으로 하면 되지.